목요일 아침 찬란하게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동산에 해가 떠오르네요. 와, 멋있는 순간입니다. 네, 동산에는 아침 햇살이 구름 한 점 없는 오늘은 일출입니다. 햇살 받은 남쪽 하늘, 와, 아주 초록초록한 남쪽 하늘이 아주 싱그럽고 싱싱해 보입니다. 찬란하게 빛나는 아침 햇살. 네, 해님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이 없는 일출입니다. 해 떠오르는 위치가 오늘이 8월 중순이 지났잖아요. 6월 달에는 골프 연습장 그 지점에서 해가 뜨더니 6월, 7월, 지금 8월 중순이 지나니까 벌써 해가 이렇게 하루에 각도가 매일매일 달라지더니 오늘은 이 동산 중간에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침 희망찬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둥근 태양입니다. 완전 둥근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새들도 아주 여기저기서 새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까치. <laughs> 둥근 태양이 동산 위에 살포시 올라왔습니다. 요즘 최근 들어 구름 한 점 없는 날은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매일 비가 오고 구름이 껴서 일출이 안 보이고 구름 사이에 해가 올라오더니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정말이지 맑은 날인데 약간 뿌연한 그런 하늘인 것 같아요. 그러나 구름 한 점 없는 아주 맑은 날입니다.
이렇게 해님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를 찬란하게 비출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저 떠오르는 햇살을 바라보시고 희망찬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아침 일출 선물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사랑스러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태양이 저렇게 둥글게 동산에 올라왔는지 모르겠네요. 네, 감사합니다.